채널 즐거움엔 TVN.
네, 반갑습니다.
범상치 않으십니다. 예, 이야기를 전하는 천문학자 이명희.
정말 뭐
77년 8월 15일.
77년이
예, 그 뭐, 예, 맞아요. 예. 어떻습니까?
100%도 넘어라 99.9% 있다고 말을 하겠다면 어떻게 그런 기회를.
오, 진짜 맛있다.
잘 맛있다.
너무 맛있는데?
아니, 이게 한 접시에 다 2,300원이래.
응! 어떻게 나 과식할 것 같아.
맛있어.
고운 소라, 파마산 치즈가 들어갔어요. 이건 연어. 이건 뭐지? 이건 또 뭘까요? 생선이 좀 쫄깃한데? 약간 오징어와 생선의 중간 맛 같은.
응, 그러니까.
불오징어네. 이게 불오징어.
그러네. 그래서 또
오징어 맛이 아니고 오징어였어요. 치킨. 와, 색깔 봐.
위아래로 좀 더 원래 게임.
아, 크림도 예쁘다. 여보 무슨 색이 좋아?
바이킹들은 그러면은 그냥 알겠지. 영원히 못 받는 거. 왔을 때 잡아야 되는 정찰 하니까 통제했다.
처음으로 사전 예약을 해서 사보네. 나의 타겟은 다라이 레드.
꺼!
뭐야, 라이브? 어떻게 하는 거야?
뭐? 손을 너무 떤다, 여보. 뭐 어디 뭐.